네, 저희 교회가 올해부터 한 달에 매월 첫째 주일은 전통 예배로 드리는데, 지난주에는 깜빡 잊어버려가지고 오늘 전통 예배를 드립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한쪽으로 모든 것이 한쪽으로 뭐 편견을 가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젊은 세대들이 전통 예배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어야 되겠다라는 취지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찍 아내를 여의고 열두 살 딸을 홀로 키우는 선생님이 계셨어요. 아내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선생님은 얼마나 그 엄마 역할까지 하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학교 일로 바쁘다 보니까 딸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적어서 늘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선생님은 크리스마스 휴가가 되면 그동안의 아쉬움을 만회하고 싶었어요. 드디어 선생님이 기다리던 크리스마스 휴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휴가 첫날부터 딸은 자기 방에 들어가서 방문을 잠그고 거의 밖에 나오지 않더라는 거죠. 크리스마스가 될 때까지 딸이 방 안에서 무엇을 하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어요. 드디어 크리스마스 아침이 되었습니다. 크리스, 크리스마스의 트리에는요, 멋진 선물이 달려 있었던 거죠. 예, 이쯤 되면 이제 온풍기를 켜라, 그런 뜻이죠. 음, 크리스마스니까. <laughs> 네, 멋진 선물이 달려 있었던 거예요. 딸이 손수 뜨개질로 짠 양말이 이렇게 한 켤레 걸려 있었습니다. 딸은 자랑스러운 표정을 지으면서 아빠에게 이렇게 말해요. 아빠를 위해서 크리스마스 전까지 이걸 뜨느라고 얼마나 애썼는지 몰라요. 아빠를 놀라게 해주고 싶어서 몰래 준비했어요. 제가 준비한 선물이 마음에 드세요? 아빠는 너무나 감동되어서 딸을 안아주면서 이렇게 고마움을 표현합니다. 그럼 당연히 좋지. 정말 고맙구나. 이렇게 멋진 양말은 처음 보는구나. 하지만 선생님은, 아빠는 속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었어. 하지만 얘야, 아빠는 이 선물을 받는 것보다 너와 함께 있었으면 했단다. 양말은 언제든지 가게에서 살 수 있지 않니? 다시 올 수 없는 지난 시간을 너와 함께 하지 못해서 너무나 아쉽구나. 사랑하는 내 딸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은 야곱이 브엘세바를 떠나서 하란을 향해 가는 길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란을 떠나서 가나안 땅 헤브론에 정착했고 이삭은 더 남쪽으로 내려와서 브엘세바에 정착했죠. 이제 야곱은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걸어왔던 길을 거슬러서 올라가고 있었어요. 그 거리는 약 천 킬로미터로 거의 한 달은 걸리는 거리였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그 여정은 결코 쉽지 않았을 겁니다. 야곱은 브엘세바에서 북쪽으로 이동하다가 해가 지자 그곳에서 돌을 베개 삼아 유숙했습니다. 큰 부자인 거부였던 이삭의 아들로서 어머니와 함께 장막에 머물기를 좋아했던 야곱으로서는 당혹스러운 상황이었죠. 노숙을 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 자신의 잘못에 대한 후회가 밀려들 때 하나님은 야곱에게 하늘과 땅을 잇는 사닥다리를 보여주십니다. 이는 고대 바빌론의 지구라트 신전과 같은 거대한 구조물이었을 것이라고 학자들은 예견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거대한 계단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내리는 웅장한 광경 가운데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허물 많은 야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만나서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야곱과 항상 함께 하셔서 그를 지키시며 그 땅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인간의 행실에 근거하지 않으며 때로는 무조건적이라는 것을 보여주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배역하던 자들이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떠나지 않으시고 지키셨습니다. 야곱에게 주셨던 약속이 그 자손에게도 이어졌기 때문이죠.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홀로 집을 떠나 앞날을 알 수 없는 야곱의 여정을 본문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깊이 헤아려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야곱이 고향을 떠나 향한 곳은 어딜까요? 그리고 그가 한 곳에 이르러 머무를 때 일어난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자, 오늘 주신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 십 절에서 십이 절을 다 같이 받들어 읽겠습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 시작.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아멘. 아버지 이삭과 형 에서를 속이고 장자의 권리와 축복을 빼앗은 야곱이 선택한 길은 뭐냐? 야반 도주였습니다. 야곱은 형의 복수가 두려워서 어머니 리브가의 충고에 따라서 하란에 있는 삼촌 라반에게로 떠나죠. 해가 지자 야곱은 광야에서 돌을 베개 삼아 잠을 청합니다. 당시 여행객들은요, 마을 사람들의 집에서 밤을 지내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뭐 오늘날 같이 뭐, 여, 뭐 이렇게 여관이나 뭐 여, 호텔 이런 게 없었던 거죠. 그러나 야곱은 그 마을의 집에도 못 들어가는 거죠. 왜요? 두렵고 불안 때문에. 그래서 야곱은 돌을 베고 노숙을 하게 되는 거죠. 이는 어떤 소외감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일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섭리를 나타낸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버지를 속이고 형의 복을 빼앗은 결과가 이러한 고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떠남이란 선택과 포기의 문제입니다. 야곱이 고향을 떠나고 싶지 않다면 장자권을 포기해야 합니다. 무엇을 위해 떠나고 무엇을 위해 남느냐는 오직 우리의 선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의한 떠남은 좀 나은 삶을 위한 도전입니다. 원인이 무엇이든 야곱은 이 정처 없는 떠남을 통해서 광야에서 하늘이 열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죠. 익숙하고 안일한 일상에서 벗어나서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늘이 열리는 경이로운 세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세상을 향한 떠남은 영적으로 성숙해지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찾고 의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의 인생 여정에서 새롭고 낯선 곳을 향해 떠나본 적이 있습니까? 그 떠남이 여러분에게 가져다 준 영적 유익은 무엇이었습니까? 떠남이란 익숙한 것으로부터 벗어나서 낯선 곳으로 향하는 겁니다. 떠남을 통해서 감사가 회복이 됩니다. 왜냐? 지금까지 누려왔던 것에 대한 고마움을 비로소 깨닫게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집 떠나면 개고생이다 라는 말도 합니다. 왜 그래요? 그렇죠. 안락하고 편안하게 집에서 하룻밤 씻을 거 씻고 자는 것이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하기 때문이죠.
밖을 나가보세요. 나를 반겨줄 사람 없습니다. 밥 한 끼를 먹어도요, 차려주는 사람 없습니다. 무조건 돈 주고 사야 돼요. 돈 없으면 구걸해야 되죠. 구걸도 못하면 쫄쫄 굶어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 떠난다는 것, 뭔가로부터 떠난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감사가 회복되는 거죠. 집을 떠난 야곱은요, 생존을 위해서 의식주를 혼자 해결해야 함은 물론이고요, 그를 보호해주는 사람 하나 없이 혼자 위험한 곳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안전하고 익숙한 환경을 떠나서 모든 것을 혼자 해결해야 하는 어려운 상황에 놓인 거죠. 그래서 떠남은 사람을 겸손하게 합니다. 야곱은 큰 부자인 이삭의 아들이지만 광야에서는 그 살이, 그 사실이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겸손해질 수밖에 없었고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고 의지해야 합니다. 또한 떠남의 삶은 게으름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생존의 문제를 다른 누구인가가 해결해 주지 않기 때문에 부지런히 움직여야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떠남은 잘못된 과거를 청산하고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그 떠남의 시작이 누구에게? 야곱에게. 둘째로 하나님이 야곱에게 약속하신, 야곱에게 하신 약속은 무엇이고 또 약속받은 야곱이 행한 일은 무엇일까요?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 십삼 절에서 십오 절 그리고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을 다 같이 받들어 읽겠습니다. 먼저 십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시작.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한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하신지라. 아멘. 십팔 절 십구 절 시작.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벧엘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아멘.
야곱은 형의 위협을 피해 쫓기듯 집을 떠나 광야에서 밤을 보냈습니다. 그는 불안한 미래를 생각하면서 두려움과 공포의 밤을 보냈을 겁니다. 그런 야곱에게 놀랍고 신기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하죠. 그것은 바로 이 하늘의 문이 열린 겁니다. 하늘의 문이. 그는 이 경험을 통해서 영적 지도자로 태어나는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떠남을 통해서, 야곱과 같은 떠남을 통해서, 하나님을 통한, 하나님에 의한 떠남을 통해서 하늘이 열리는 특별한 기회를 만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알게 되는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이 직접 하나님을 만나고 알게 되는 겁니다. 자신의 안락한 보금자리를 과감히 떠날 때 하늘이 열리고 영적으로 성숙해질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 고정관념과 생활 습관, 그리고 편안함과 사고방식, 가치관과 평가 기준을 용기 있게 깨뜨릴 때 새로운 하늘이 열리고 영적으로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어. 내 삶의 패턴이야. 나는 영원히 이렇게 살아갈 거야. 그게 아니라 지금 내 생활의 삶의 패턴을 깨부셔버려야 하늘의 문이 열립니다. 나는 신앙생활을 이렇게 해왔어. 나는 절대로 바꿀 수가 없어. 그거를 깨트려야 하늘이 열립니다. 야곱은 영적 하늘이 열리는 것을 체험하고 평생 그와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언약을 받습니다. 평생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그러자 야곱은 본문 말씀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 다 같이 고백 한번 해보겠습니다. 십육, 십칠 절 시작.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아멘. 잠에서 깬 야곱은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고 두려워하며 그곳을, 그곳이 어딥니까? 광야예요, 광야. 쉽게 말하면 길바닥. 아무것도 없는 길바닥, 먼지투성이인 그 길바닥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집, 그리고 하늘의 문이라고 부릅니다. 상식적으로는 말할 수 없는 거잖아요. 인간의 상식적으로 어디 그게 하늘의, 하나님의 집이고 어디 그게 하늘의 문입니까?
어려서부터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에게서 하나님에 대해 들었겠지만 아마도 이런 체험은 처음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야곱은 아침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기둥으로 세우고 기름을 붓는데, 이는 고대 근동 지역에서 오래전부터 거행되었던 종교 행위였습니다. 야곱은 그곳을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의 벧엘이라 부르고 하나님께 서원하는데, 야곱의 이런 모든 행위와 서원 내용은 그의 신앙이 아직 미숙함을 보여주죠. 하지만 하나님은 부족하고 미숙한 야곱을 다듬으셔서 결국에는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이 미숙할지라도 하나님께 나야, 나아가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이것. 성도 여러분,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벧엘이 여러분에게는 어디입니까? 응? 여러분의 벧엘이 어디입니까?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어떤 사건으로 하나님과의 만남이 찾아왔습니까? 벧엘은 하나님의 집이란 뜻이라 했습니다. 성경에서 예루살렘 다음으로 많이 언급되는 지명입니다. 벧엘의 본래 이름은 루스였고 현재는 베이틴이라고 부릅니다. 성경 역사상 이곳 벧엘에 가장 먼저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사람은 아브라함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벧엘을 성지로 삼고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 놓여서 도움이 필요할 때, 어떻게 결정해야 할지 몰라서 조언이나 인도가 필요할 때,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로 나를 위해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할 때가 우리는 너무나도 많지요. 저도 예전에 사업하다가 참 어려움이 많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반드시 이 사람은, 이 사람을 만나면 해결해 줄 거야. 근데 해결이 안 되고 오히려 더 상처를 받고 돌아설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내하고 사모님하고 손잡고 밤새 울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 일이 허다해요. 내가 철석같이 믿었는데, 내가 어떤 걸 의지했는데 그것이 내 생각처럼 되지 않을 때가 더 많더라는 거죠. 벧엘 체험이 우리 각자에게 있어야 됩니다.
아무런 사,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도 나를 위해서 때로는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할 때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실존적으로 고독한 존재입니다. 세상에 나 혼자밖에 없어. 그 말이 맞아요. 자기 삶의 문제와 결정한 사항에 대해서는 어쨌든 자기가 책임져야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만나야 됩니다. 베델 체험이 우리 각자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것은 마치 부모님이나 친한 친구가 나 대신 결혼해 줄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결혼해서 배우자와 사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이처럼 신앙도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과 교제하고 그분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온전하게 누리려면 내가 의지하고 싶은 대상과 시선을 빼앗길 만한 것들이 다 없어진 상태가 되어야 되는 거죠. 마치 지금 야곱이 서 있는 광야 같은 그런 곳에 놓여져야 되는 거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즉 땅에 대한 약속과 자손에 대한 약속, 그리고 복의 근원이 되리라는 약속을 야곱에게 주시고 또한 야곱을 지켜주시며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누가요? 하나님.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야곱은 광야와도 같은 곳으로 끌려 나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약속을 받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야곱이 생각하기에는 형 에서에게 축복권, 장자권을 빽 벗어버려가지고 형이 무서워서 도망쳐 나온 것 같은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야곱은 광야와 같은 곳으로 끌려 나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그때 광야에 끌려 나오지 않았더라면 우리가 알고 있는 야곱은 어쩌면 그 야곱이 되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목소리 높여서 외칩니다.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감동받은 거죠. 오늘날로 말하면 성령이 충만해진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집이요, 이곳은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로다 라고 외쳐부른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요, 살다 보면 광야로 몰려나와서 돌을 베개 삼아 눕는 듯한 그런 어려움을 겪는 날이 있습니다. 바로 그곳이 하나님을 만나는 곳 벧엘이고 약속을 받는 곳이 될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고난과 어려움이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이르는 하늘의 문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얼마 전에 예리하고 저희하고 부모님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요. 막 예리가 울어요. 왜 우냐? 어, 학부생인데 지금 이번 학기부터 대학원 어, 과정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연구실에서 어, 꼰대 같은 선배가 한 분 있는가 봐요. 그러니까 이 사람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예요. 예리가 울어요. 힘들어서. 그러니까 사모님은 힘들면 때려쳐라. <laughs> 힘들면 때려쳐라. 그 나는 목사니까 그래도 예리야, 그래도 그 과정을 이겨내야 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겨내야 돼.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쩌면 그것이 우리에게는, 우리 예리에게는 벧엘인 줄로 믿습니다. 그곳에서 하늘, 하나님의 집, 하늘의 문이 열리는 광경을 봐야 돼요. 어떻게 해요? 그렇죠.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할 때. 직장 다니는 분들은 뭐라고 얘기해요? 날마다? 그렇죠. 아침에 출근할 때는 에이씨, 때려쳐야지. 때려쳐야지. 오늘만 일하고 때려칠 거야. 그리고 출근하다가 퇴근할 때는 에이, 처자식 있어서 내일 또 출근해야지. 그곳이 우리 장로님의 벧엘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고난과 어려움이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이르는 하늘의 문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도망자처럼 고향을 떠나온 야곱은 광야에서 돌 하나를 머리에 베고 잠들며 홀로 벌어졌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바로 그 외로운 밤에 야곱은 새로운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곳은 그가 홀로 외롭게 버려진 곳이 아닌 하나님과 직접 맞닿은 하늘문이 있는 곳임을 말입니다.
야곱은 이 떠남을 통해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와 민족의 영적 지도자, 영적 아버지가 되는 성숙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가는 곳마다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제단을 만드는 예배자가 됩니다. 하나님은 광야뿐만 아니라 어느 곳에나 존재하시는 분이라고 야곱은 삶의 예배를 통해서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야곱을 닮은 모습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매 순간 두려움 많고 조급해하고 쉽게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립니다. 하지만 야곱 같은 우리를 하나님은 끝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셔서 마침내 벧엘에 이르게 하실 겁니다. 그러므로 인생에서 떠나야 할 때를 분별해서 그 떠남의 자리에서 하늘의 문을 발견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야곱처럼 가는 곳마다 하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